펜션 화장실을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그래도 양호하네. 빨리 빨리 빨리.
단양 구경시장에 왔어요.
주차를 하고 먼저 밥을 좀 먹겠습니다.
저희 삼선 짬뽕 하나, 간짜장 하나 주세요.
삼선 짬뽕 하나, 간짜장 하나요?
네.
이게 자격 여부 손 대봐봐. 엄청 커. 뭐야, 이렇게 커? 여보 것도 맛있게 한번 비벼 먹으세요.
아따, 아따,
냄새도 엄청 좋아. 뭐야, 해물 왜 이렇게 많아? 너 해물짬뽕 시켰어?
간짜장.
우와, 오징어 엄청 많아. 내 스타일이다.
맛있겠다.
빨리 먹자. 오, 시원한데?
맛있네.
시원한데 맵지도 않고.
매운데?
맵다고? 새우. 망새우. 양념 괜찮다 진짜. 우와, 이거 봐. 해물 골라 먹는 맛이 있다 진짜. 삼선짬뽕 시키길 잘했어.
식사 끝.
이제 배 채웠으니 여기 단양 구경시장 한번 구경해 보겠습니다.
<laughs> 개그 하는 거야?
라임.
개그 같은데?
라임.
구경시장? 시장은 저쪽. 자기가 그거 말할 닭강정이랑은 어디 있어?
뭐 찾아봐야 되지 않을까? 아, 오성닭강 빵집도 있네 여기 빵집.
여기도 여보가 봤던 그 빵집 같은데?
그런 거 같아. 맘모스 빵도 진짜 맘모스다.
오, 그러네. 안녕히 계세요. 이 갈비대 있는 거는 뭐예요?
아, 그거는 언신인데요. 그거 지금 물건이 다 떨어졌네.
아,
뼈가 붙어있고 안 붙어있고 그 차이예요, 그냥. 맛은 똑같고요.
그냥 순대인 줄 알았어?
어.
이거 마늘 순대, 마늘 순대. 마늘이 안 들어간 게 없어 여기.
그러게. 이거 봐. 이거 마늘이잖아. 완전 귀엽다. 그치? 다음에 또 와서 다른 거 사 먹자. 다른 메뉴일 때.
그래. 그래.
우와, 대박이다. 캠핑장으로 고고.
59번 국도 일반 도로로 안내할게요.
파쇄석 6번 사이트 맞지? 우리 집 예쁘게 잘 해놨다. 그치?
내가 잘했어.
다 지가 잘했대.
저희 바로 옆이 7번 사이트.
이 나무를 경계로 사이트가 구분이 지어진다고 합니다.
계단 구조라 저 꼭대기층에서 1, 2, 3, 4, 5 내려옵니다.
여기 어떻게 나왔지?
예비 사이트가 있어.
여기를 이렇게 산책할 수 있나 봐. 그치? 그렇게 산책할 수 있다고 했었던 것 같아. 이거 해놓은 거 봐봐. 너무 이쁘지 않아?
너무 무겁게 크게 생겼어.
닭이 왜 이렇게 커?
무서워요?
엄청 커. 이 지하수라고 하네요. 사장님께서 이거 먹어도 된다 그랬어요.
정수기보다 깨끗하다고 했어.
정수기라고 그랬어? 그냥 깨끗하다고 한 거 아니야?
먹어봐요. 냄새 안 나? 정수기보다 깨끗한 1급수라고 했어.
1급수라고 했어, 1급수.
500m 높이에서 내려왔다고?
아니, 여기가 해발 500m.
아, <laughs> 그래서 깨끗하다는 거야?
어쨌든 1급수 물이라서 먹을 수 있다고 하네요. 여기 우니메이카 단양점은 개별 화장실이 주어지는 캠핑장이에요. 근데 저희 쪽 사이트는 아직 개별 화장실 공사가 덜 돼서 오픈 전인 펜션 화장실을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아. 아니, 화장실 진짜 좋다. 펜션이라 그런지.
아니, 새 거라서 깨끗해. 여기 보시면 샴푸랑도 구비되어 있네요.
2박 3일 동안 사용할 화장실.
등유 2박 이어서 20리터 준비했습니다.
사장님이 직접 키우신 닭에서 나온 알입니다. 유정란이라고 하네요.
오.
너무 차가.
오늘 저녁 만찬입니다.
오늘은 막걸리를 먹어볼 거예요. 그냥 팍 열어버릴게.
아, 그래? 그럼 저기 멀리 가서 열어.
다 했네.
아, 다 했네.
그래도 양하네. 짠.
그냥 일반 막걸리 맛인데
너무 내 스타일인데 난?
탄산이 많이 들어간 느낌?
탄산이 많이 들어가 있어서 난 너무 좋아. 5%네, 5%. 750ml. 쪽갈비 강추.
단양에 놀러오면 구경시장을 한 번쯤 들려볼 만한 것 같아요. 그리고 단양이 마늘이 유명한가 봐요. 마늘치킨,
마늘 닭강정 아니에요?
마늘 양념치킨. 닭강정인 줄 알았는데 뼈 양념치킨이더라고요.
여기 보시면 마늘도 이렇게 들어있어요.
역시 양념은 찍어야 맛있어. 근데 난 조금 맛있다.
뭐?
난 순살을 기대했는데 순살이 아닌 뼈라서.
그러니까.
나 지금 이쪽 아픈데 잘 못 발려 먹고 있어.
방법이 하나 있어.
녹여 먹으라고 할 거지.
어떻게 알았어?
아, 재수없어. 응? 들어. 내가 네 머리 꼭대기에 있다. 여기가 사이트가 7개 있는데 오늘은 금요일이고 4개 정도 차 있는데 엄청 조용해요. 너무 좋아요.
오.
어때? 우와. 우와, 장난 아니야. 닦아줄까? 가습기 챙겨왔습니다. 빵빵하죠? 53% 찍히고 있어요.
적정 습도 유지되고 있습니다. 실내 적정 습도가 30에서 60% 사이래요. 딱이죠?
오케이. 근데 왜 이렇게 더운 거야? 전기장판도 안 켰는데 진짜 더워가지고 이리 둥글 저리 둥글.
난로
온도 자체는 그렇게 안.
아니야, 24도 찍히던데 난로요.
그러니까 24도인데 그렇게 높은 온도는 아니잖아. 저번에는 막 30도까지 올라가고 그랬잖아. 그에 비하면 높은 온도도 아닌데 그때보다 더 따뜻했어. 그래서 이거 타프팬이랑 난로의 이렇게 위치가 진짜 중요한가 봐.
그렇답니다.
죽을래?
<laughs>